자, 다음 문제는 간단한 도함수 문제네. 자, 3차 함수가 있고 f'1이 9일 때 모든 실수 a 값의 합을 구하는 문제야. 자, 그러면은 위에 있는 이 fx를 미분 한번 해보자. X에 대해서 미분하면 f'x는 3x제곱 플러스 2ax 플러스 3a제곱이지? 자, f'1이 9라고 했으니까 x에다가 1을 대입해 볼게. f'1은 3 더하기 2a 플러스 3a제곱. 얘가 9지? 그러면 다시 이항해서 정리해서 쓰면 3a제곱 플러스 2a는 9 이항하면 마이너스 6은 0이지? 두 근을 a1, a2라고 하면 a1 더하기 a2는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서 마이너스 3분의 2가 되겠네. 그래서 정답은 마이너스 3분의 2야. 간단한 거 한번 노트 한번 해볼까? 노트. 자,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이 있을 때 두 실근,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하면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a분의 b, 그 다음에 알파 베타는 a분의 c야. 알겠지? 이 사실 꼭 기억하자. 자, 이해되지?